강사의 단계에서 빨리 뭘로 넘어가야 되냐? 시스템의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시스템의 단계에서 뭘로 넘어가야 되냐? 컨설팅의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야 여러분의 수입이 배가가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강사란 내 몸뚱아리가 허락되는 한 시간하고 바꿔서 임금을 가져오는 노동자라고 그래요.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내일 설악산의 강의가 한 시에 잡혀 있어. 근데 이게 좀 짜. 오십만 원짜리야. 근데 일산에서, 그것도 가까운 수도권에서 멀리 안 가고도 백만 원짜리 강의가 겹쳤어. 두 개 뛰어요, 못 뛰어요?
못 뛰어요.
그러면 잡혀있는 오십만 원짜리 날리고 백만 원짜리로 가야 되죠?
네.
네, 그런 사람들, 고개 끄덕인 사람들은 어, 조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먼저 잡혀있는 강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가냐고요.
못 가네.
결혼해버렸으면 됐지. 그놈하고 또 살 수는 없잖아요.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요걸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이걸 가야지. 그러니까 내 몸뚱아리가 찢어져서 두 개로 갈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뭘 만들어요? 아바타 강사. 나를 대체할 수 있는 강사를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것을 강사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사는 한계가 있다. 그럼 여러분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선생님은 지금 얼마 정도 벌면 행복할까요? 강사로.
아, 강사만으로요?
예.
어, 지금 단순하게는 한 오백 정도?
오백 정도. 오백이 쉬워 보인갑습니다. 아, 어떻게 오백 벌까요? 강사료는 얼마 정도 받고 싶어요?
아, 최종 목표.
아, 그러니까 강사료는 얼마 정도?
강사료요?
음.
일단은 무임으로.
오만 원짜리로?
네.
그래요. 오만 원짜리. 그러면 한 달에 강의 백 번 해야 되겠네?
아니, 당장이 아니고요. 목표. 최종 목표. 네. 좀 길게 보고.
그러면 다 봐요. 요게 강사료죠.
네.
요건 횟수죠. 그럼 강사의 수입은 딱 나와요. 강사료와 횟수에 결정이 된다. 여러분 강의 몇 회인지 빨리 이해하세요. 그러면 백 번을 나갈 수 있는 강사가 있냐 이 말이에요. 이건 불가능하죠. 그러면 뭘 높여야 돼요? 몸값을 올려야죠. 십만 원으로. 그러면 오십 번만 해도 되잖아요. 근데 오십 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못해요. 그러면 스물, 삼십 번으로 줄이자고요. 그러면 약 되려면 얼마? 삼십만 원짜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선생님 한 오백만 원 정도 벌어야겠다. 그럼 강사로 해야겠다. 그러면 적어도 삼십만 원짜리 강의 분야를 선택할 수 있는 혜안이 필요해요. 잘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체조 강사, 실버 강사, 뭐 노인 운동 강사 해가지고는 오백만 원 못 번다는 이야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여러분의 꿈을 꺾는 게 아니라 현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럼 난 체조 강사, 실버 강사 할 때도 그냥 체조 율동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노인회 대장들, 복지관의 임원들, 경로당의 우두머리들을 불러서 하는 강의들은 단가가 높아요. 그러려면 실버 체조를 하더라도 뭔가 원리라든가 논리라든가 문화라든가 이런 쪽으로 건들 수 있어야 삼십만 원짜리 강사가 되는 거예요. 노래 강사가 노래 교실이 일반화가 되면서 가격이 폭락했죠. 근데 어떤 노래 강사들은 한 번 나갈 때 백만 원씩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차이가 뭔지를 이해하셔야 수입이 올라가는 거예요. 강사는. 근데 강사는 노동자죠. 그래서 여러분 뭘 할 줄 알았냐면 따라합시다. 내가 갖고 있는 프로그램 운영.
내가 갖고 있는 프로그램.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선생님이 지금 뭐 하는 분인지 모르지만 실버 체조의 우리 선생님이 달인이다. 그러면 체조 과정을 가지고 여덟 시간, 라인 댄스 가지고 여덟 시간에서 내 새끼 강사들을 만들어낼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 선생님이 뭐 하는 분인지 모르지만 씨에스다. 그러면 씨에스 파트에서 내가 전문 강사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냐. 기관에 내가 불렀을 때 여덟 시간 이상을 내 프로그램을 넣을 수가 있냐. 이런 걸 시스템이라고 해요. 우리는 시스템이 뭐죠? 여기 보면 이런 거예요. 명강의 양성과정. 그 다음에 매월 첫째 주에 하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 웃음치료, 백세건강, 치매예방, 노래강사, 손발, 아랑고고, 전래전통, 요양병원 직무, 내일하는 법정 의무교육, 스피치 과정, 도형심리, 디지털 교육 과정, 명강사 과정. 이런 프로그램들을 막 돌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지 못하면 따라해 봅시다. 함께하면 된다. 시작.
함께하면 된다.
우리 기관하고 함께하면서 이런 교육이 필요한 사람들을 소개해 주시면 돼요. 이게 시스템을 운영하는 거예요. 같이. 그리고 마지막이 컨설팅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고흥군청의 디지털 교육을 세 개 과목을 들어갔어요. 우리가. 한 과목당 사천이니까 일억 이천만 원짜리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거예요. 일억 이천만 원짜리 프로그램을 오십 회에 걸쳐서 진행하고 있는데 나나 조정문 대표가 둘이 나가 내려갈 수 없잖아요. 다. 그러면 약 한 삼십 번 정도는 주변에 있는 강사를 보내는 거예요. 파견을 시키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피를 가져오는 거죠. 요게 컨설팅이에요. 그러니까 내 아바타 분신들을 보내는 작업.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 강사 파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강사 양성이라면 강사 파견 파트까지 건드려야 수입이 많아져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 과정 세 개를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입이 일억이 넘어가고 이억이 넘어가는 강사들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아셨죠?
네.
자, 이 정도.